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오늘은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추가가 된 더 뉴 그랜저IG 2.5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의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자, 이 차량 내외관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의 중대형 세단 더 뉴 그랜저IG 2.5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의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자, 이 차량 전후방 감지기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이제 전방 스마트 센서 추가로 전방 추돌 방지까지 가능한 그런 차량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은 밑에 쪽부터 지금 하단부 다 설명을 드리는데 지금 굉장히 까진 거 없이 좋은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외관에서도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 모델로 18인치 휠이 지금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뒤 타이어가 지금 한 90% 이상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부분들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면서, 자, 외관 상태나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다 깨끗하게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흠집이 있으면은 저희가 지금 다 상품화를 만들기 때문에 그 걱정 안 하시고 이제 구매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차량 더 뉴 그랜저IG에는 이 뒤에 리어 램프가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 자, 이 차량 때문에 구매를 하셨다 해도 이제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이쁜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전동 트렁크 마크를 눌렀을 때 이제 열리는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트렁크도 굉장히 넓은 공간으로 부족함 없이 이용하실 수 있고, 자, 밑에 타이어 키트까지 지금 들어가 있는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작동 상태 지금 잘 되고 있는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저 우측 면에서도 보시면은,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020년 최초 등록이 됐기 때문에 일반 소모품 보증까지 전국 AS만 어디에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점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뒤쪽 옆쪽 우측 휠도 지금 이렇게 다 깨끗하게 지금 남아있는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부분들까지도 지금 좋게 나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더 뉴 그랜저IG 이제 외관 다시 한번 둘러봤고 내부 들어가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도어 트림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이렇게 도어 트림 지금 스크래치 하나 없는 지금 좋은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하단부도 지금 스크래치가 없는 좋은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버튼들 깨끗하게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자, 이 차량의 지금 내부에서는 그 대시보드부터 전반적인 상태를 설명을 드릴 건데, 이 차량의 실키로수 58,000km로 지금 일반 소모품 AS까지 가능한 그런 차량 상태입니다. 그리고 핸들에서부터 보시면 까짐이 없는 좋은 상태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들어왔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면은 차선 이탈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지금 다 옵션 한꺼번에 패키지로 들어가기 때문에 최대 보험 5% 할인까지 들어가는 모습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면서, 그리고 12.3인치 모니터에서는 후방 카메라를 넣었을 때도 굉장히 선명하게 큼지막하게 나오는 그런 부분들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 밑에서 보시면은 양쪽 통풍 시트부터 그 다음에 이제 핸들 열선까지 여기서 한꺼번에 다 공조기 버튼들이 다 작동이 편하게 편리하게 시인성이 좋게 나와 있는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서 보시면은 제 여기 제 스마트폰 지금 무선 충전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전자 파킹 오토 홀드까지 여기서 한꺼번에 다 이용 가능하십니다. 자, 이 차량 이제 전방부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렸고, 이제 뒷좌석 가서 나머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으로 들어가기 전에 지금 도어 트림에서부터 똑같이 보시면은, 자, 도어 트림 스크래치 하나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하단부부터 그 다음에 버튼들까지도, 그 다음에 열선 시트 버튼이 이렇게 2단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름이 하나도 없는 지금 시트 지금 상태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중대형 세단답게 굉장히 휠베이스가 넓기 때문에 패밀리 세단으로 지금 딱 알맞는 그런 차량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2.5 프리미엄 초이스 더뉴 그랜저IG 차량 지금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린 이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2월 18일 최초 등록, 실키로수 약 58,000km 탄 차량 입고했습니다. 더뉴 그랜저IG 2.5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으로 양쪽 통풍 시트부터 전동 트렁크 그리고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 센스 추가로 반자율 주행까지 가능한 그런 차량입니다. 일반 소모품 보증까지 남아있는 이 더뉴 그랜저IG 현재 중고 판매가 2,990만원에 지금 판매 중에 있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 있는 차량 판매 시 알선 수수료를 일체 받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들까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위쪽에 직통 번호를 전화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